세계적인 스타들도 놀랐다는 한국 배우 배용준의 일본 입국 장면. 이제 막 시작된 일본의 한국 바람.
제가 이제 오늘 리뷰할 아이템은요, 10대를 사로잡은 드라마입니다. 저는 이제 모바일 방송국 와이낫 미디어에서 1020 세대를 타켓으로 웹드라마를 만들고 있는 제작자이고요. 저희가 만드는 드라마들은 아마도 가정에서 이제 중학생, 이제 고등학생 이제 자녀가 있다면 그분들한테 저희 작품을 얘기하면 아마 다 알 겁니다. 전지적 짝사랑 시점은 그 웹드라마라는 장르 최초로 1억 뷰를 달성하기도 했어요. 시리즈 B 때는 105억 투자를 받았고요.
짝사랑은 눈치 게임.
우린 27번을 멈추고.
멋대로 일진이라 불리었던.
초면에 실례지만 네, 저희 사귀입니다.
제가 이제 사업을 시작하면서 좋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해서 참고했던 그 영감을 얻었던 이제 분이 계세요. 그 헐리우드의 유명 프로듀서인데 로저 코먼이라는 분이거든요. 나는 어떻게 헐리우드에서 100편의 영화를 만들고도 한 푼도 잃지 않았는가라는 책을 쓰신 분이에요. 책 제목이 너무 재밌어요. 로저 코먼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면 일단 그 당시에 1960년대에 헐리우드 영화 시장의 분위기를 좀 알 필요가 있어요. 그 당시 1960년대는 뉴미디어가 등장했어요. 뉴미디어. 텔레비전이라는. 텔레비전 뉴미디어가 등장했고, 텔레비전은 또 영화를 시리즈 형태의 극 버전으로 이제 콘텐츠를 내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 영화 산업에서 냈던 어떤 결과물들이 이제 TV하고 경쟁을 하게 된 거죠. 그 새로 등장했던 뉴미디어였던 TV는 영화 스크린보다 뭐가 더 강했을까요? 값싸게 제작해도 된다는 장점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TV 브라운관은 제한적으로 작으니까 스크린은 크고. 그래서 TV물은 가성비가 좋았던 거죠. 제작비를 작게 만들고도 사람들이 많이 보게 하고. 그러다 보니 60년대 헐리우드는 이제 암흑기에 가까웠어요. 스튜디오들이 도산하고 팔리고, 뭐 심지어는 스튜디오 회사가 이제 장애 업체 같은데 이제 팔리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막 비일비재하게 벌어졌는데, 그때 로저 코먼이 정말 혜성과도 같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분은 철저하게 철학이 있어요. 이 사람이 내는 영화는 기본적으로 철저하게 상업적이어야 되는 거예요. 사람들이 뭘 좋아하지? 우리 관객들이 소구하는 게 뭐지? 라는 걸 판단해서 그들이 볼만한 아주 최적의 엔터테인먼트를 제공한다가 이 사람의 어떤 원칙이었어요. 그때 로저 코먼이 이제 타겟팅했던 관객들은요, 10대였어요, 10대. 그 당시 또 미국이 그러니까 자동차 보급률이 굉장히 높아지는 시기였거든요. 그러다 보니 그 드라이브인 시어터 같은 시스템들이 등장하게 됐는데 보통 영화관에서 본 것보다 값싸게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10대들이 데이트도 하고 영화도 볼 수 있는 드라이브인 시어터에서 영화를 보는 걸 즐기게 된 거죠. 그때 로저 코먼이 그 시장을 겨냥해서 creature물을 양산해요. creature물. 우리가 보통 요즘 각광받고 있는 그 뭐죠? 그 좀비 뭐 그런 거. 괴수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옛날 작품 중에 그 피라냐라는 시리즈가 있어요. 피라냐라는 시리즈가 로저 코먼 작품 중에 유명한 작품인데 피라냐 2는 아주 젊었을 때의 제임스 카메론이 연출했습니다. 첫 작품이에요. 제임스 카메론 첫 작품인데 로저 코먼이 제작했던 방식은 어떻게 하면은 효율적으로 영화를 만드느냐예요. 영화를 만들려면 적은 제작비로 만들어내야 돼. 그러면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괜히 한 장면 가지고 막 아웅다웅 하지 말고 빨리 찍어. 그리고 그 스토리를 관객들에게 정확하게 소구할 수 있도록 너의 시나리오를 고쳐. 어떤 제작 요소들도 되게 합리적으로 조율해서 프로세스를 짜야 돼. 그런 원칙으로 영화를 제작했죠. 근데 그가 이제 만들었던 그 방식들이 그 영화사 전반적으로 봤을 땐 비판도 많아요. 이게 영화는 기본적으로 대중 콘텐츠 장르로서도 산업적으로도 각광받지만 예술적인 어떤 포지션을 점유하고 있잖아요. 그런 면에서 봤을 때 로저 코먼의 방식이 굉장히 좀 뭐랄까요? 약간 삼류 같은 느낌이 좀 있죠. 근데 반대로 그 시절을 겪었던 젊은 아티스트들은 로저 코먼에 대한 향수가 있어요. 대표적으로 그 로저 코먼의 그 피라냐를 보고 <laughs> 젊은 아티스트였던 스티븐 스필버그가 조스라는 작품을 만들었죠. 조스. creature물이 기본적으로 이제 큰 이제 대형 작품에도 쓰이기 시작하게 된 거죠.
아기 상어 뚜루루뚜루 귀여운 뚜루루뚜루 바닷속 뚜루루뚜루 아기 상어.
그 당시에 로저 코먼은 무너져가는 헐리우드 산업에 심폐소생기를 붙여서 되살려놓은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B급 영화로서.
되게 같은 게 오래되면은 언제 한번은 이제 뒤섞어줘야 돼요. 마치 이제 바다가 이제 움직여서 이제 뭐 물을 갈듯이 이렇게 뒤섞어 놔야 되는데, 기존 산업이 흔들렸고 그리고 새로운 세대가 부흥하기 시작했고 그 새로운 세대로부터 출발한 새로운 아티스트들도 등장하게 된 거죠. 그래서 그 무명 감독들을 가지고 영화를 만드는 거를 로저 코먼은 두려워하지도 않았고 오히려 그들을 키워주려고 했어요.
게 무서웠어 아버지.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스타트업 창업하는 것도 그런 거잖아요. 스타트업들은 기본적으로 기존 질서에서 틈, 문제를 발견해서 그걸 부수는 업무를 맡는 기업을 뜻한다고. 그게 이제 아까 앞서 얘기한 로저 코먼의 어떤 철학하고도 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죠. 관성대로 하지 않는다. 왜 이건 이래야 돼? 이건 이래야 돼라는 관성을 부수는 거예요. 제가 그때 이제 사업을 하면서 컨텐츠를 해야겠다라고 결심하고, 처음에는 저희도 이제 아주 재밌는 밈 영상 같은 것도 해봤고, 그리고 예능 콘텐츠 같은 것도 해보고, 그리고 드라마도 했었어요. 근데 그 세 가지 모두를 해본 결과 드라마는 그 완성본을 팔 수도 있고, 포맷을 팔 수도 있고, 대본을 팔 수도 있고, 그게 뭐 sequel, prequel, spin-off 뭐 그런 것도 만들어서 또 팔 수도 있어요. 쪼개서 클립 비디오도 팔 수도 있고. 아, 드라마가 지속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판단해서 드라마에 집중하게 된 거죠. 그런데 드라마의 문제는 뭐냐면은 비싸요. 그러니까 제작할 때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진짜 많이 들어가죠. 그리고 아무나 만들 수가 없어요. 진입장벽이 높은 컨텐츠란 말이죠. 드라마를 만들면 비즈니스하기 수월하겠는데, 또 진입장벽이 엄청 높네? 어떡하지? 어떡하지? 제가 내린 결론은, 아, 드라마를 싸고 빨리 만들어야겠다. 싸게 빨리.
게 무서웠어 아버지. 날 보고 있다면 정답을 알려줘.
저희가 제작비를 싸고 빨리 만든다는 게 보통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어요. 뭐냐면은 기존 기성보다 좀 더 조밀하거나 세련되지 못하게 만드는구나. 근데 그렇지 않고요. 우리는 우리 크리에이터들 수준에서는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작품을 내는 거예요. 제가 이제 아주 옛날에 2007년도였나? 우리나라 거의 최초일 거예요. 아마 2분짜리 미니소드 드라마? 그땐 웹드라마라는 용어도 없을 때였는데 그걸 만든 적이 있어요. 근데 그때 <laughs> 우리는 그때 제작비가 작았기 때문에 어떻게 작업을 했냐면 밤새면서 회차를 줄이려고 정말 24시간을 찍었어요. 제작비를 아끼고 아끼고 줄이고 줄였어요. 그러니까 완전 터질 정도로.
기성의 어떤 크리에이터들이 작업을 하면 이제 제작비를 절감한다, 제작 사이즈를 줄인다는 게 아, 이런 방식으로 이루어지는 거구나라는 경험을 하게 됐죠. 자기가 갖고 있는 생각의 틀은 그대로 두고 제작 요소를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우리가 다리를 짓는데 골조를 빼기 <laughs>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다리가 금방 무너지잖아요. 이렇게 작게 만들어봤자 아무 의미가 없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래서 드라마를 작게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그러면 기획이 되게 작아야 된다는 생각을 했어요. 기획이 작은 거는 기본적으로 기성 크리에이터들은 하지 못해요. 왜? 너무 많이 아니까. 이게 지식의 저주죠. 진짜 많이 알기 때문에 작은 건 생각도 못 하는 거예요. 그럼 누가 하지? 젊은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어린 사람들. 지금 시작하는 사람들. 지금 시작하는 사람들의 아이디어를 빨리 만들어 보는 거예요. 처음부터 되게 검증된, 아, 이 대본 보면은 뭐 수십억의 뭐 예산이 모이고 할 정도의 아주 완벽한 대본을 뽑는 식으로 이제 제작을 하지 않고 어떤 재미난 기획안이 나오면 그걸 일단 싸게 빨리 만들어 봐요. 그리고 그걸 업로드, 우리 채널에 업로드를 하면 시청자들이 그걸 보고 피드백을 줘요. 유튜브 같은 경우는 댓글이라는 방식을 통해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제 피드백이 오게 되거든요. 그걸 보고 우리 또 기획이 또 반영을 해요. 소비자 피드백을 듣고 새로운 아이템들을 계속 드라마로 만들어서 점점점 발전해 나가면 되잖아요. 그렇게 이제 저희가 웹드라마를 키워온 거죠. 근데 그 드라마가 1억 뷰를 찍은 거예요. 제가 스타트업을 하면서 계속 부수려고 애썼던 건 뭐냐면, 이 장르는 이렇게 만들어야 돼. 이 콘텐츠는 이런 요소를 가져야만 해. 왜 그래야 되죠? 저는 이제 10대물, 10대들이 좋아하는 어떤 콘텐츠를 제가 만드는 게 아니라 우리 회사에 있는 동료들이 만들고 있죠. 그 20대, 30대 친구들이 만들고 있는데, 젊은 친구들이. 제가 그 만드는 과정을 지켜보고 조언을 주고 같이 대화를 나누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요. 그 세대는요, 그 전에 기성세대보다 훨씬 솔직한 사람들이에요. 자기가 좋아하는 걸 굉장히 솔직하게 표현할 줄도 알고 남이 뭐라 그래도 추구할 줄도 아는 세대인 거예요. 자기 콘텐츠, 자기 스토리에 대한 그 본질에만 집중하지 쓸데없는 포장이나 뭐 대단한 어떤 위세나 그런 거에 대한 관심이 덜한 거죠. 이야기는 나의 마음을 어루만져 줄 수 있으면 돼. 그리고 나한테 의미 있으면 돼. 그리고 나한테 재미있으면 돼. 딱 그 틀에서 콘텐츠를 소비해요. 자기한테 솔직하고 그리고 기존의 어떤 관성이나 문법에 지배당하지 않고 가장 효율적인 방법으로 만들어내는 것. 그게 좋은 기획의 원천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When I think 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better off. When I look at what I've done, now that we're apart.